한 주간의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 박래현입니다. 먼저 한 주간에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화재 삼십이 건, 구조 백팔 건, 구급 천팔 건. 화재로 사망자 한 명과 이천사십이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으며 사건 사고 현장에서 육십일 명을 구조하고 칠백칠십칠 명을 응급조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삼월 칠일 오후 일곱 시 이십이 분쯤 동구 중앙로에서 발생한 상가 화재 사고입니다. 사 년여 동안 비어있던 상가 건물 외벽의 전선에서 스파크와 불꽃이 발생하는 것을 보고 인근 주민이 일일구에 신고했는데요. 소방당국은 전기적 요인에 의한 화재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건물에서는 노후된 전선의 접촉 불량이나 합선으로 인해 화재가 자주 발생하는데요. 전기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퓨즈나 과전류 차단기는 반드시 전격 용량 제품을 사용하고 분전함, 스위치, 전선 등을 정기적으로 확인해 낡았거나 손상된 부분을 바로 교체해야 합니다. 또 바닥이나 문틀을 통과하는 전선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못이나 스테플러로 전선을 고정하는 것은 전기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삼월 팔일 오후 열한 시 이십오 분쯤 동구 금남로 지하역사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금남로 사가역 지하 일 층에서 화재가 발생하자 도시철도공사 직원이 초기에 발견하고 소화기와 소화전을 활용해 진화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고 사십만 원가량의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하역사와 같은 폐쇄된 곳에서 발생한 화재는 연기와 열기의 확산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무엇보다 신속한 대피가 중요한데요. 지하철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우선 비상버튼을 눌러 승무원에게 알리고 객차마다 두 개씩 비치된 소화기를 이용해 불을 꺼야 합니다. 출입문이 자동으로 열리지 않을 경우에는 출입문 쪽 의자 아래에 있는 비상밸브를 잡아당기고 공기 빠지는 소리가 멈출 때까지 오 초 정도 기다리면 손으로 출입문을 열 수 있습니다. 문이 열리지 않을 때에는 비상용 망치나 소화기로 유리창을 깨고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구일 오후 한 시 삼 분쯤 남구 진월동 한 음식점에서 발생한 어린이 안전사고입니다. 일일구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두 살짜리 어린아이의 머리가 나무 틀에 끼어있는 상태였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고성능 절단기를 활용해 나무를 절단하고 아이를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주말이면 가족들이 함께 식사하기 위해 어린이 놀이 공간이 마련된 곳을 많이 찾게 되는데요. 내 아이뿐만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실내 놀이터에서 발생하는 어린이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놀이공간의 바닥 부분과 놀이기구가 손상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시고 아이들의 행동을 계속 주시하면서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을 차단해야 합니다. 길게 늘어진 옷끈이나 목걸이, 귀걸이 등은 빼두고 미끄럼대 정면에서 놀거나 오래 머무는 일이 없도록 주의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봄철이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황사인데요. 주로 중국 북부나 몽골의 사막 지역에서 발생하며 바람에 날려 올라간 모래먼지가 편서풍을 타고 이동하면서 서서히 가라앉는 현상을 말합니다. 황사 예보가 발령되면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이나 노약자, 어린이는 외출을 자제하고 외출하실 때에는 마스크, 긴 소매옷, 보호안경을 착용해야 하며 귀가 후에는 반드시 손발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각 가정과 사업장에서는 모래먼지가 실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출입문과 창문을 미리 점검해 황사 피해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